막걸리 따는 방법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선배들한테 전수받은 인공호흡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요즘 아주 핫한 지평 막걸리 일단 뒤집어주세요. 왜냐면 아래에 침전물이 가라앉아 있거든요. 흔들어 주시면 아래 앉아있는 것들이 이제 쭉 내려옵니다. 흔들어 주시고 다시 뒤집어서 이게 사람 목이라고 생각하시고 목이라고 생각되는 부분 중심을 열일곱 번 인공호흡을 해주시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, 열일곱. 이게 왜 열일곱 번이냐 저한테 문제 제기하신 분이 있어서 제가 열다섯 번 하고 깠는데 이거 번졌어요. 열일곱 번이 제가 모르겠는데 이게 조상의 지혜라고 생각하시고
아, 아,
약간 한번 살짝 열고 김 빼고 다시 까줍니다. 그러면 아이들이 터지지 않고 얌전하게 열려요. 제가 다 해봤어요.
와, 진짜 신기하다.
그러니까.
대박이다. 와. 아우, 네, 감사합니다.